세계에서 군용 헬기를 가장 많이 가진 나라는 어디일까요? 상상도 못한 나라가 탑 파이브에 있습니다. 일 위 미국, 오천 대가 넘는 헬기를 보유한 압도적 일 위. 아파치, 블랙호크, 치누크 등 종류도 다양하죠. 이 위 러시아, 약 천오백 대, 미 팔, 미 이십팔 카모프까지 전통의 항공강국입니다. 삼 위 중국, 천 대 이상, 지 십, 지 십구 등 자체 개발 헬기들이 늘고 있어요. 사 위 인도, 팔백 대 이상, 국산 헬기 드루브부터 아파치까지 다 갖췄습니다. 오 위 대한민국, 맞습니다. 한국이 칠백 대 이상으로 세계 오 위. 에? 한국이 이 강국들 사이에서 오 위에 든다고요? 맞아요. 생각보다 놀랍지만 사실입니다. 대한민국은 지리적 군사적 특수성 때문에 헬기 전력이 상당히 강한 나라입니다. 이유를 간단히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북한과 대치 중인 상황에서 빠른 병력 이동과 수송이 필수입니다. 산악지형이 많아 헬기 의존도가 높습니다. 공수부대, 항공대 등 대규모 예비군 기동부대 헬기가 배치됩니다. 수리온과 같은 국산 헬기 시리즈가 본격 양산되며 보유량 증가하고 있습니다. 미군의 아파치 가디언, 치누크 등 첨단 헬기 대거 도입도 그 이유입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